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유진입니다. 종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린 가운데 밤에도 더위의 기세가 이어지면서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요일인 내일도 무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외출하실 때 더위 주의해 주셔야겠고요. 햇볕도 강하고 습도도 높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은 맑겠지만 덥고 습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불쾌지수도 매우 높고 더위 체감지수는 위험 수준까지 오르겠으니 스트레스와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특히 대체로 맑은 하루가 이어지면서 햇살이 강하게 내리쬐 자외선도 매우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외출하시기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시고요. 선글라스나 양산 등으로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 삼십삼 도 내외로 오르며 불볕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낮에는 찜통더위가, 밤에는 열대야가 이어지면서 각종 온열 질환에 노출되기 쉽겠는데요. 또 폭염 관심 지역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만큼 위생관리에도 신경 쓰고 주변을 청결히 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손을 자주 씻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까지 웨더뉴스 유진이었습니다.